어제 이제 큰아이랑 막내랑 밥을 먹다가 나온 이야기 좀 나누고 싶은데요. 큰아이가 이제 역사를 좋아하잖아요. 지리랑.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겨울왕국을 보면은 저는 이제 스토리로 보고 사람마다 이제 관심도가 다른데 어제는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그걸 보면서 거기가 어딘지가 궁금했다는 거예요. 아렌델이라는 곳이. 그러면서 자기는 처음에 그걸 딱 들었을 때 러시아인가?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보면서 관찰을 한 거예요, 아이가. 그래서 그 얼마 전에, 그러니까 그 전에 읽었던 로얄드 달 그 원서에서 그 아렌델이 나왔대요. 근데 노르웨이라고 나왔다는 거예요. 노르웨이의 어떤 마을. 근데 그게 딱 이제 연결이 되면서 아, 그럼 노르웨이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그 영화를 계속 보게 됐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울라프가 나오잖아요. 근데 노르웨이에서 그게 굉장히 흔한 이름이라고 어디 책에서 읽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노르웨이에 그 울라프 무슨 왕이 있었대요. 왕 이름 중에도 굉장히 흔한 이름이면서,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확신을 조금 갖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노르웨이 확률이 크다. 그러면서 거기서 피오르라는 그 노르웨이에서만 유일하게 관찰되는 빙하 이름이 피오르가 있대요. 그것도 또 어떤 책에서 자기가 이제 기억을 한 거죠. 기억을 하고 찾아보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확신이 딱 갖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가 또 보게 된 거는, 아, 그럼 여기가 대충, 물론 이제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자기가 만약에 역사적인 관점에서 그 시기를 추정을 한다면 한 몇 세기로 보면 좋을까라는 그런 이렇게 뭔가 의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 영화를 또 보게 됐대요. 그래서 복장을 관찰했대요. 그러니까 물론 그게 이제 뭐 고증을 통한 것도 아니고 역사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자기가 만약에 그 자체를 가지고 시대를 이제 계산해야 된다면 어느 정도 나올까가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복장을 관찰해 보니까 18세기 후반에 그 귀족들의 복장하고 많이 비슷했다는 거예요. 아, 그럼 18세기 후반이다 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또 봤는데 거기서 아무래도 이제 영화다 보니까 막 짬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흑백 사진이 <laughs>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게 시대가 너무 또 안 맞는 거예요. 18세기로. 그럼 흑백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19세기 뭐 중반, 뭐 그 중반보다 조금 전 그렇게 이제 추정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그걸 다 종합해 봤을 때는 노르웨이의 19세기 중반 정도에 되는 이야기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그래, 나는 이제 스토리 위주로 본다면 다른 사람은 또 다른 것을 보게 되잖아요. 뭐 미적 감각이 있는 사람은 또 다른 것들을 보겠고, 근데 아이가 이렇게 그것들을 보는 것을 이제 저도 들으면서 아, 진짜 이렇게 다 다르구나. 그리고 아이가 보는 방식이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고, 아, 그럼 얘는 내가 볼 수 없는 더 다른 요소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아이가 <laughs> 비밀리에 간직하고 있는 뭔가가 뭐가 있어요. 뭐 하여튼 뭔가 뭐 상상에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도 아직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영화 같은 거를 저랑 가끔 보는, 나중에 이제 그 영상 뭐뭐 보았는지 그런 영상 같은 것도 한번 남기려고 하는데, 그때 항상 확인하는 게 마지막에 이제 막 올라오잖아요. 영화 끝났을 때 그런 뭐 주인공 이름도 있고 하여튼 뭔가를 굉장히 확인을 오래 해요. 그걸 이제 막 보면서 천천히 디테일하게 보고 이게 언제 만들어졌고 또 그 역사적인 영화를 좀 주로 보거든요. 그럼 어느 시대고 그러면서 거기과 관련된 또 이제 아이가 뭐 평론가는 아니지만 그때 뭔가 고증이 제대로 잘못된 것들을 막 찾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는 뭐 작살이 있었는데 또 뭐 여기는 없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재미 요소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런 것들을 이제 밥 먹으면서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우리 딸하고 저는 그런 쪽으로는 그렇게 관심은 없어도 그 이야기를 한번 듣고 나니까 흥미롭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모르던 것들을, 아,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것들을 발견하니까 아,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뭔가 이렇게 밥 먹는 시간에 뭐 농담도 많이 하고 뭐 그냥 여러 가지 뭐 학원 얘기도 하고 뭐 학교 얘기도 하는데, 또 어쩔 때 이제 큰아이가 들려주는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처음에는 너무 이렇게 좀 지루하기도 했었어요. 너무 이렇게 길고 뭔가가 막 <laughs> 그냥 쭉 나열이다 보니까. 근데 이 아이도 이제 우리의 반응을 살피면서 좀 재미 요소를 찾아서 조금 시간도 단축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조금 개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처음에는 아이를 이렇게 밥 먹는데 좀 편안한 얘기하고 싶은데 그 얘기하니까 좀 짜증도 나고 막 듣기도 싫을 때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막 속에서는 막 짜증나고 막 빨리 치워야 되는데, 근데 이제 좀 조율을 해가지고 이제 시간을 좀 줄였어요. 그리고 일단은 뭐 이틀에 한 번꼴인데 그런 시간은. 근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가 만약에 그런 뭐 역사든 어디든 뭔가 가르치는 직업을 갖는다면, 강사든지 뭐 선생님이든지 뭐 다른 형태로든지 그렇게 됐을 때, 아, 이렇게 일상 중에서 연습했던 게 나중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귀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나중에 뭐 연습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아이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자기가 배운 것들을 말하는 습관을 이렇게 정말 가족들 편한 곳에서 많이 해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지루하게 해가지고 그래도 남한테 하면 <laughs> 진짜 욕을 먹겠지만 가족들은 되게 솔직하게 말을 하면서도 그렇게 많이 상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아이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하건 어떤 거를 설명하거나 가르칠 때 이렇게 몇 년간 쌓여있던 것들이 되게 힘을 발휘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laughs> 이렇게 생각해도 잘 못 들어줄 때가 많아요, 사실은. 막 정신도 없고 저도 막 할 거 많은데 그거 언제 다 듣고 있어요. 그래도 3일에 한 번 정도 또 아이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지를 나름대로 머릿속에 정리를 하고, 그리고 어쩔 때는 책을 가져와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어디서 이제 누가 주신 큰 칠판이 있거든요. 그러면 한동안은 이제 강의를 많이 했어요. 저를 앉혀놓고. 저는 사실 반 딴 생각을 하긴 해요. <laughs> 근데 어쨌든 이제 아이가 하는 거를 그래 일단 앉아만 있자라는 마음으로 듣다 보니까 아이가 어떤 날은 정말 40분 정도를 강의를 하는 거예요. 뭐 책도 찾아보고 본인이 그냥 줄줄줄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 이게 진짜 쌓이니까 엄청난 그 재능 개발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